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구 달서소방서에 근무하는 소방위 최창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로봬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구 달서소방서에 근무하는 소방위 최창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방관의 꿈을 꾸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경찰관도 있고 직업군인도 있습니다. 제복 입은 분들에 대한 동경심도 컸고 영화 타워링이죠. 그걸 보면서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제 인명을 구조하는 그 모습을 보고 상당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대학에서도 소방을 했고 그래서 이제 소방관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27년 전이라고 치면은 지금은 이제 엄청 많이 각광을 받고 있지만은 사실 각광받지 않았던 때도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 당시는 지금처럼 장비라든가 인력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열악했고 집에서도 부모님이 반대를 많이 했죠. 많이 했고 근데도 불구하고 일단 임무하니까 또 해볼만 하더라고요.
네.
이게 맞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 지금까지 또 무사하게 무탈하게 <laughs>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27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소방에 계속 몸담을 수 있게 해줬던 원동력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저한테 뭔가 직업에 대한 자부심이 좀 더 쌓이는 것 같아요. 직업 자체가 늘 꾸준하게 우리는 이렇게 교육되어 옵니다. 뭐 소방학교라든지 아니면 우리 뭐 서 본부 아니면 센터 이런 자체 교육에서도 꾸준하게 우리는 시민에게 다가가야 된다. 그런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또 후배 직원 들어오면 또 우리가 그걸 가르쳐주고 이어가는 그 과정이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어떻게 보면은 지금 내가 맡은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는 네.
예. 그렇죠. 훌쩍 시간이 지났죠. <laughs>
<laughs> 소방관님은 되게 많은 출동 경험도 있으실 것 같고 가장 기억에 남는 좀 출동이 있으실까요?
네, 그렇죠. 19년 전이죠. 그때 대구 지하철 중앙로역 화재. 당시 저는 구급대원이었어요. 그 구조대원, 진압대원들이 그 중앙로 지하에서 이렇게 환자를 구조해서 올라와서 현장에서 응급처치해서 종합병원 응급센터로 옮기는 과정에서 대부분 다 사망자죠. 사망자고 이렇게 또 사체가 심하게 훼손된 그런 사람을 옮겨야 되는, 지금도 그 현장에서 이렇게 뭐 연기를 많이 마셔가지고 고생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 중앙로 역사 화재가 제가 앞으로도 영원히 기억에 남을 것이고, 지금 이 순간도 그 생각하니까 막 이렇게 닭살이 오는 것처럼 많이 기억에 남죠. 많이 고통스러웠고 앞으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고.
그쵸.
그렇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그런 사건들이 있을 때마다 당연히 함께 하게 되는 게 방화복이시잖아요.
있으면 안 되죠. 네.
그럼 이제 방화복이랑 기억에 남는 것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방화복이 이게 저희한테 이런 신형 방화복이 나온 지가 그렇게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제가 최초에 그 소방 입문할 때는 방화복이 이런 모양이 아니었어요.
아,
판초의 모양 비슷한 그런 모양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방화복이 충분하지 않아가지고 교대 근무하는 팀원들끼리 같이 교대를 해서 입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네.
질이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지금은 성능이 많이 강화된 방화복이 이제 지급되고 방화복이 오염되거나 그러면 바로 교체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옷을 입고 현장으로 이제 가는 순간은 이제 믿음이죠. 이게 없으면 제가 현장에 못 들어가잖아요. 시민들이 저희 볼 때도 믿음이죠. 아, 소방관이 왔구나. 우리는 또 시민들을 의식해서 또 이 옷을 입는 순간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죠. 그게 방화복의 참 진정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로봬유.
방화복에 어떻게 보면 역사를 또 함께 하신 거잖아요.
예.
사실 그 판초우비 형태 때는 방화복은 아니고 거의 우비에 가까운 형태였고, 방화복의 진화 과정을 이제 보시면서 좀 어떤 게 또 느껴지시나요?
예, 예. 네, 그렇죠. 네. 네. 제가 이거 보니까 상당히 좀 이렇게 뭔가 무겁고 딱딱하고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좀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는데 그 방화 성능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현장 활동할 때 좀 더 쉽게 우리가 좀 편하게 이 날씨 현장 활동하면 방화복 입으면 거의 막 땀을 차가지고 탈진하죠. 가볍고 더 개량화된 방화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을 말씀해 주셨는데 믿음이라는 것도 점점 올라가시나요?
네. 그렇죠. 이 믿음 비율이 과거에 판초형 된 방화복이 50이다.
네. 네.
지금 한 90 정도 올라갔겠죠. 안심하고 현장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지금 갖추 있는 게 참 감사합니다. 후배들 볼 때도 참 대견스럽고 감사한 일이죠.
소방관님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친구가 미국에서 한 15년 살다가 한국에 잠깐 돌아왔습니다. 돌아와가지고 저희 집에서 한 일주일 동안 묵다가 돌아갔는데요. 저는 휴대폰을 지금 30년 동안 똑같은 번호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대구시에서 계속 근무를 하다 보니까 항상 이 친구들과 대화를 안 해도 뭐 카톡으로 보더라도 항상 저는 대구에 있습니다. 항상 와도 있으니까, 아, 창훈이는 나무 같다, 나무. 내가 왜 그러니까 항상 여기 있으니까 또 오면은 항상 있으니까 어찌 보면 나무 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예.
그럼 혹시 나무 중에서 좀 좋아하시는 나무가 있나요?
싫어하는 나무가 소나무고, 소나무는 불이 나면 잘 꺼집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나무는 이제 가을에 이제 은행잎이 떨어지면은 저 부석사 무량수전 쪽으로 이제 은행잎을 밟으러 갑니다. 무량수전 쪽으로 이렇게 은행잎이 쫙 떨어져 있으면은 참 예쁘고 마음 힐링이 되고, 제가 좋아하는 나무는 은행나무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소방관님에게 내일 당장 한 달 동안 휴가를 가라. 그래서 내일 휴가를 떠나야 되는 거죠. 한 달짜리.
이야, 설레는데요.
네. <laughs>
제가 한 4년 전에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 이제 유럽 여행을 갔습니다. 서유럽을 갔는데 그 스위스만이 주는 그 청량함, 고요함, 안정감 참 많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저한테 시간을 주어진다면 아마 저 혼자 아마 스위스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진짜 고요함 가운데 제가 살아온 시간을 다 한번 돌이켜보고 앞으로 또 갈 길을 또 판단해보고 그런 좋은 힐링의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이제 1년 뒤 나에게 하고 싶은 말, 혹은 임용되던 당시에 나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1년 뒤에 하고 싶은 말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 세대는 그렇습니다. 부모님 봉양하고 아이를 키워야 되고, 그리고 치열하게 대학 입시를 치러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소방공무원 임용되면서도 치열하게 우리가 또 경쟁도 해야 되고, 또 성과도 올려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지난 27년 동안 너무 힘들게 살았습니다. 힘들게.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일단 저는 뭐 고생했다. 제가 스스로 토닥토닥 거리면서 고생했다. 잘 견뎠다. 앞으로 1년도 잘 견디자. 막 그렇게 저한테 말하고 싶습니다. 고생했다. 토닥토닥.
네.